안녕하세요. 삼사오 성형외과의 박종림 원장.
아, 세상의 모든 얼굴 삼사오 성형외과 한규남 원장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환자분들이 수술 후 집에 가신 뒤에 담당 원장님들이 직접 전화를 걸어서 환자와 통화를 하고 환자를 케어해주는 그런 전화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통칭해서 닥터콜 서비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입원을 하지 않는 환자분들은 수술하고 당일날 집에 가시면 다음날 오전에, 아니면 하루 입원을 하시면 입원하고 퇴원한 그 다음날, 수술하고 이틀째겠죠. 오전에 저희가 전화를 드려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닥터콜 서비스로 저희가 전화를 드리게 되면은요, 대개 이제 몇 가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퇴원 전 안내사항 같은 거를 자세한 내용을 안내를 해드려요. 그러면 집에 가서 어떤 걸 주의해야 되고 어떤 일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일이 있을 때 놀라지 마시고 이런 내용들이 자세히 적혀 있거든요. 집에 가서 내가 어, 열심히 얼음찜질을 하고 또 관리를 하고 있다 보면은 내가 설명을 듣지 못한 문제가 있고 힘든 일이 생기고, 그러면 당연히 환자분들 입장에선 불안하고 무섭거든요. 그런 거를 자세히 다음날 담당 원장님한테 직접 물어보고, 아, 이거는 어떤 거고 괜찮은 거고 어떻게 대처를 하면 되고, 이런 설명을 저희가 해드리고 환자를 안심시켜드리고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환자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개는 수술 뒤에 시기에 따라서 주로 또 봐야 되는 항목들이 조금씩 달라요. 예를 들어서 뭐 염증은 우리가 수술하고 뭐 일주일이나 이주일, 한 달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난 다음에 생기거든요. 수술 뒤에 하루 이틀 사이에는 제일 우리가 조심해서 봐야 되는 것들이 다시 출혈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에요. 멍이 들고 통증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빨리 저희가 찾고, 어떤 경우는 아, 이 정도면은 그냥 집에서 찜질하고 관리하시면 됩니다. 내지는 아, 이 정도면은 병원에 와서 확인을 하고 뭐 어떤 처치나 이런 거를 하는 게 더 좋겠습니다. 그런 판단도 저희가 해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술을 하고 나면 수술 기록지를 항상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양쪽을 수술하는 경우에 한쪽의 어떤 부분에서 뭐 예를 들면 출혈이 있었다든지 그러면 그쪽 부분이 더 붓고 멍들고 할 수 있겠죠. 한쪽이 반대쪽과 다르게 되면 굉장히 불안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느 쪽이 조금 더 잘못된 게 아닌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수술 기록지를 확인하고 수술할 때 이 부분에서 조금 더 피가 났으니까 아마 그쪽 부분이 더 멍이 드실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충분히 이해를 잘 하시고 그 비대칭이라든지 양쪽이 다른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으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사가 일단 수술을 한 이후에 전화를 드리게 되면 수술한 내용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궁금해했던 부분, 수술 전에 뭐 예를 들면 나는 이런 부분을 좀 하고 싶었는데 그 부분이 수술이 잘 됐나요? 이런 것들을 확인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수술한 직후에 생길 수 있는 그런 궁금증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제일 크고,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다는 게 두 번째이고요. 환자분들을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배우고 환자분들과의 관계가 되게 돈독해질 수 있는 그런 서비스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저희들한테도 많이 도움이 되고 좋은 전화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랑 연관돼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대개는 저희가 이제 병원 전화로 해서 다음 날이나 이튿날 전화를 드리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스팸 전화라고 생각해서 전화를 안 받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다음 날이면 전화가 갈 거니까 혹시라도 그 시간대에 전화가 오거든 스팸 전화 아니니까 꼭 한번 이렇게 전화를 받으시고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